유찬, 당신의 발표는 한마디로 무능 그 자체야. 이런 말도 안 되는 계획으로 은성그룹에 투자 유치를 하겠다고? 제정신이야? 유찬은 침착하게 강민준을 응시한다. 투자자 한 면이 속삭인다. 노년 투자자, 저 청년 강민준 상무에게 너무 당담한데? 제가 무능하다고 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진짜 능력이 무엇인지 보여드리죠. 유찬의 손에서 푸른빛의 거대한 홀로그램이 펼쳐진다. 수많은 던전들이 실시간으로 관리되는 던전 경영 시스템 화면이 공간을 가득 채운다. 뭐? 뭐야 저건? 가짜 홀로그램으로 뭘 하겠다는 거지? 보시는 대로 전 세계 백 개 던전의 실시간 관리 시스템입니다. 혼자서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제어하고 있죠. 투자자들 사이에서 경악의 술렁거림이 터져나온다. 한 젊은 사업가가 입을 다물지 못한다. 젊은 사업가? 백 개 던전을 혼자서? 삼 년 전 강민준이 유찬의 혁신적인 던전 경영 아이디어 발표를 비웃으며 서류를 찝는 모습이 빠르게 스쳐 지나간다. 이런 허황된 아이디어로 뭘 하겠다고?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 유찬은 홀로그램을 등지고 서서 강민준을 응시한다. 현재의 압도적인 분위기가 과거의 비참함과 대비된다. 저런 허접한 가짜 시스템으로 날 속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사기꾼! 유찬은 강민준의 비웃음을 무시하며 홀로그램 화면을 조작한다. 심연의 균열 던전의 실시간 내부 영상이 선명하게 떠오른다. 몬스터들이 움직이는 모습이 생생하다. 저, 저건 진짜 던전 영상 아니야? 너무 생생해. 어떻게 실시간 영상이 저렇게 선명하게? 강민준은 말을 잇지 못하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다. 아직도 가짜라고 생각하십니까? 직접 확인하시겠습니까? 천재 던전 연구원 서연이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선다. 그녀는 홀로그램 영상을 보고 눈살을 찌푸린다. 저런 기술은 불가능해. 아무리 정교해도. 어, 잠깐만. 서연은 영상의 압도적인 현실감과 정교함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다. 그녀의 눈빛에 호기심과 경탄이 교차한다. 이건 단순한 영상이 아니야. 진짜 같아. 어떻게 이런 일이? 한 투자자가 서연에게 묻는다. 중년 투자자. 서연 연구원님, 저게 진짜입니까? 서연은 유찬에게 시선을 고정한다. 유찬은 강민준의 얼굴을 직시하며 차가운 목소리로 말한다. 당신이 비웃는 동안 은성그룹의 지분 칠십 퍼센트는 이미 내 손에 들어왔다.
강민준의 얼굴은 충격과 분노로 일그러진다. 모든 이사들과 투자자들은 경악하며 술렁거린다. 지, 지분 칠십 퍼센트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돼. 분명 불법적인 방법으로 당장 조사해. 불법이라고요? 강민준 상무님이야말로 은성그룹의 자금을 빼돌려 지분을 불법적으로 조작했죠. 유찬은 시스템의 실시간 분석 능력을 활용, 복잡한 지분 구조도와 강민준의 비리 증거를 홀로그램으로 명확하게 폭로한다. 저, 저건 조작이야. 전부 거짓이라고. 한 이사가 서류를 쥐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다. 재무이사, 서, 서류에 있는 금액과 홀로그램의 데이터가 일치해. 서연은 유찬의 시스템에 더욱 강한 흥미를 느끼고 그에게 다가간다. 어떻게 이런 시스템이, 원리가 뭐죠? 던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찬은 그녀에게 던전 시스템의 일부 작동 원리를 보여주며 말한다. 이 힘이 바로 세상을 구할 열쇠가 될 겁니다. 서연의 표정은 경외감으로 가득 찬다. 강민주는 몰래 휴대폰으로 누군가에게 지시한다. 유찬을 제거해. 은성그룹 소유의 환영의 숲 던전에 함정을 파놔. 유찬은 시스템의 위험 감지 경고를 확인하고 차가운 미소를 짓는다. 함정을 파? 오히려 잘 됐군. 역으로 유인할 계획을 세워야겠어. 유찬의 눈빛에 차가운 결의가 번뜩인다. 환영의 숲 던전 입구, 용병들이 매복해 있다. 그들의 수장이 고개를 끄덕인다. 목표 확인, 함정 발동. 유찬이 던전에 들어서자마자 용병들이 덮친다. 유찬은 시스템으로 던전의 지형을 순식간에 바꾸고 숨어있던 몬스터들을 조종하여 용병들을 향해 돌진시킨다. 젠장, 던전이 왜 갑자기 변하는 거야? 용병들은 시스템에 의해 조종되는 몬스터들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혼비백산한다. 유찬은 쓰러진 용병 수장의 목에 칼을 겨눈다. 누가 보냈나? 쿨럭, 강민준 상무님, 그분이 지시했습니다. 서연은 유찬의 압도적인 통제력과 카리스마에 경악하며 그에게 강렬한 매력을 느낀다. 저런 힘으로 던전을 정말 대단해. 그녀의 눈빛은 유찬을 향한 깊은 존경심으로 바뀐다. 강민주는 이사회를 선동하여 유찬을 위험한 인물로 매도한다. 유찬은 은성그룹에 해를 끼칠 위험 인물입니다. 당장 해임해야 합니다. 한 이사가 강민준의 편을 든다. 동조 이사, 그의 출신도 불분명하고 너무 강력한 힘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유찬은 침착하게 시스템을 통해 은성그룹의 모든 던전 사업 가치를 백 배로 올리는 혁신적인 시뮬레이션을 홀로그램으로 보여준다. 저건 엄청난 수익이야. 상상도 못할.
저는 은성그룹의 미래를 백 배 이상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투자자들과 이사들의 마음이 완벽하게 유찬에게로 돌아선다. 강민주는 분노로 몸을 떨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를 악물고 은성그룹 이사회의 최종 결정의 날, 강민주는 이사들을 매수하여 유찬의 시스템을 탈취하려 최후의 발악을 한다. 유찬의 시스템은 내가 관리해야 합니다. 그가 가진 힘은 너무 위험해. 유찬은 비웃듯이 이사들의 매수 증거와 비리 내역을 시스템으로 실시간 공개한다. 강민준 상무님뿐 아니라 여기 계신 몇몇 이사님들도 비리에 연루되어 계시는군요. 매수된 이사들은 경악하며 얼굴이 창백해진다. 매수 이사? 말도 안 돼. 누가 이걸? 강민주는 유찬을 던전 세계의 이단아로 몰아세우며 제거를 시도한다. 그는 이단아입니다. 제거해야 합니다. 던전 생태계를 파괴할 겁니다. 유찬은 비웃듯이 시스템 최고 관리자 권한을 발동. 강민준이 몰래 착복한 던전 수익 내역과 불법 자금 흐름을 모든 이사회 구성원과 언론 앞에서 공개한다. 언론 기자, 강민준 상무 수십억 횡령 혐의 포착. 강민준의 얼굴은 공포와 절망으로 창백해진다. 안 돼! 이건 전부 조작이야! 강민준의 모든 범죄가 만천하에 드러나고 이사들은 유찬에게 충성을 맹세한다. 수석 이사 유찬님, 저희는 오직 당신께 충성하겠습니다. 강민준은 비명을 지르며 경비원들에게 끌려나간다. 유찬, 감히 날 이렇게 만들어? 두고 보지 않겠어. 아! 유찬은 강민준을 차가운 시선으로 응시한다. 당신의 패배는 삼 년 전에 이미 결정되어 있었다. 서연이 유찬에게 다가와 진심을 고백한다. 유찬 씨, 당신은 세상을 구할 영웅이에요. 제가 당신을 몰라봐서 죄송해요. 유찬은 그녀에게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진짜 던전의 시대가 열릴 겁니다. 둘의 시선이 교차하며 묘한 기류가 흐른다. 새롭게 취임한 유찬이 은성그룹의 CEO 연단에 선다. 저는 은성그룹의 모든 던전 사업을 혁신하고 새로운 던전 시대의 서막을 열 것을 선언합니다. 직원들이 환호하며 박수를 보낸다. 유찬 대표님, 만세! 유찬의 시스템 화면에 갑자기 미지의 던전 균열 감지라는 경고 메시지가 붉게 깜빡인다. 미지의 던전 균열? 차원 너머의 거대한 위협이 예고되며 유찬의 얼굴에 긴장감이 스친다. 유찬은 서연에게 말한다. 세상을 구하려면 이보다 더 강력한 던전이 필요해. 유찬은 결의에 찬 눈빛으로 미지의 던전 균열을 응시한다. 그의 눈빛은 다음 에피소드에 대한 강렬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며 화면이 서서히 암전된다.